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8월 4일 저녁 8시입니다. <laughs> 아까 낮에는 알바 가고 꿀 뜨느라고 정신없어가지고 동영상 촬영을 못했습니다. 이 뭐야, 큼지막한 게 날라다녀. 근데 얘네들이 아직도 막 날라나가네? 어디 뭐 일하러 가는 거야? 저게 뭐, 오이 뭐 큼지막하게 날라다녀. 저녁 8시. 상태는 지금 현재 요렇습니다. 상태는 요런데, 상태는 지금 약간 막 불어나고 있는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. 막 정신없이 불어나고 있는 상태는 아니에요, 내가 봤을 때는. 그리고 지금 현재 깜깜한데 벌들이 들어오네요. 지금 벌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, 하하, 여기는 요 상태. 물이 좀 부족할 것 같네. 물을 줘야 되는데 장갑을 안 끼고 왔어. 부족한데 장갑을 안 꼈네. 물그릇에서 죽었네. 시원하게 먹다가 죽었냐. 장갑을 끼고 와서 저 물을 줘야 되겠다. 아무튼 상태는 저녁에 이 상태입니다. 이상입니다.